여기 선유, 선유도 대장도에 와 있습니다. 저 성가에 보이고요.
아이고 바보야. 우리는 이거 안, 안 되면은 나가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선유도, 변산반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멀리서 멀리 선유도 바다가 처음 봅니다. 바닷물이 보입니다. 와, 멋집니다. 자, 대장동 입구에 있는 아름다운 아름다운 패션이네요. 자, 자, 대장동에서 자, 무정동 초등학교 이십구 회 칠십칠 년도에 졸업한 안평리 바우베기 모임에서 세 번째 스무 살 기념 선유도 대장봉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삐약.
아, 너무 좋습니다.
회장님, 삐약삐약.
동백꽃이 동백나무로 우거졌습니다. 아, 야, 너무 시원하고, 야, 동굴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스무 살 산행, 산행.
영애는 안 올라왔지. 춘자 있어, 춘자. 춘자하고 둘이 안 올라왔어.